그 어떤 지혜와 지식으로도 죄를 온전히 소멸시킬 수가 없어요. 죽은 생명을 부활로 살릴 수 있는 것이 다른 방법으로는 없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방법을 택하셨고, 세상에서 가장 미련해 보이고 또 살지 왜 죽어 라고 하는 말을 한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하셨기에 예수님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십자가의 죽음이 가장 미련한 모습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죽음이야말로 가장 큰 하나님의 지혜이고 능력의 발산입니다. 교회는 세속이 들어와서 교회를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세속이 교회에 들어와서 정화되어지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많은 유행과 많은 바람들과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교회를 변질시킵니다. 그게 교회가 있었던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에 이르기까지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교회가 변화되어지는 것, 변질되어서는 안 되고, 교회는 그 세속의 바람 가운데 이 교회에 들어오면 내가 그런 마음을 먹었던 것에 대해서 죄스럽고, 내가 그 마음 먹었던 것들이 부끄럽고, 내가 그렇게 생각했던 것들이 이 자리 안에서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곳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오시면 내가 좀 부끄럽고 좀 많이 세속화되어진 것 같고, 밖에서 친구들을 만나거나 직장생활 할 때는 괜찮았는데 왠지 이곳에 앉아있으면 그 세상에서 했던 행동들이 왠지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다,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세상에서는 뭘 하든지 간에 같은 모임 안에서 핸드폰을 보고 장난을 치고 졸아도 괜찮아요. 세상에서는. 근데 왠지 이 자리에 오면 핸드폰을 만지고 졸고 딴짓하고 딴 생각하는 것 자체가 부끄럽잖아요. 그러니까 부끄럽지 않은 건 문제인 거고, 부끄러울 때 내가 정화되어져 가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욕심을 마음껏 부릴 수 있습니다. 공부에 대한 욕심도 부릴 수 있고, 돈에 대한 욕심도 부릴 수 있고, 여러분이 갖고 싶은 여러 물건들에 대한 욕심들도 얼마든지 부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에 오면 그런 욕심 부렸던 것들이 하나님 앞에 왠지 부끄럽고, 또 내가 그런 마음을 소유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마음으로 자리 잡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게 세속이 교회 안에 들어왔을 때 정화해 가는 작업인 것입니다.
교회가 가장 교회다울 때 세상도 흠모하게 되는데, 교회가 교회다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믿고 있는 교리에 따라서 어떤 삶을 사는가 하는 것이 가장 교회다움입니다. 우리의 핵심 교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죄사함과 죄사함을 통한 의로움, 그리고 그 의로움을 주님 오실 때까지 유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교회에 있어서 가장 큰 핵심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어느 때든지 거룩해야 하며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이 내용을 핵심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십자가의 죽음이 가장 미련한 모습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은 아이고 살지 왜 죽어? 왜 그렇게 죽어야 되는데? 그 죽는다고 해서 진짜 우리 죄가 사해지나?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죽음이야말로 가장 큰 하나님의 지혜이고 능력의 발산입니다. 그 어떤 지혜와 지식으로도 죄를 온전히 소멸시킬 수가 없어요. 죽은 생명을 부활로 살릴 수 있는 것이 다른 방법으로는 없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방법을 택하셨고, 세상에서 가장 미련해 보이고 또 살지 왜 죽어? 라고 하는 말을 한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하셨기에 예수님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의 부활의 신앙을 언급하면서 우리의 신앙이 허상이 아닌 실제를 보이시는 신비로운 사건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아무런 감흥이 없고 미련한 신앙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 부활의 신앙이 여러분에게 있어서 아무런 감동이 되어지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지금 뭔가 잘못 믿고 있는 신앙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감흥은 설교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이 한번 내 마음에 들어오는 감정이 아니고, 또는 부활주일날 한번 내 마음 가운데 가득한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을 소유하고 오늘 또 살아내야 되고 내일 또 살아내야 되는 신앙으로 우리 가운데 자리에 잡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도 그렇지만 과거에도 교회의 문제는 세상에서 불어오는 사회적인 문제, 또 사회적인 원인으로 인해서 교회가 그 사회적인 분위기에 휩싸여서 살아갈 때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지금의 사회적 문화적으로 교회가 영향을 받고 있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교회는 그러면 초대교회에 오늘 바울이 얘기했던 그 고린도 지역에서만 사회나 문화의 영향을 받아서 교회가 혼란에 빠졌을까요? 지금 이 순간에 우리 교회는 세상의 영향을 받아서 흔들리고 있지는 않을까요?
세상은 명품이 중심이 되었습니다. 싼 건 살려고도 하지 않고 좋은 곳에 살려고 하는 그런 풍토가 이 사회 가운데 있습니다. 정치는 양극화로 가고 있어서 네 편 아니면 적이야 라고 하는 형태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 사회적인 풍토입니다. 사회적 문화적 원인을 교회가 닮아가고 있는 것에 대해서 바울은 복음 안에서 그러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의 문제의 원인은 세상의 바람을 타고 들어온 세상의 힘과 성공의 숭상인데, 예나 지금이나 교회 안에도 만연하게 세속의 힘, 성공의 숭상은 우리의 목표가 되기도 하고 우리의 목적이 되기도 합니다. 그 당시에는 또한 영육이 이원화되어지는 것에 대해서 지적으로 굉장히 그 이론을 말하면 똑똑한 사람으로 들렸습니다. 그래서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기 때문에 육을 마음껏 사용하는 일들이 그 당시에 성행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윤리적인 삶이 배제되어지는, 몸의 행위는 가볍게 여기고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윤리적인 삶을 껍데기로 여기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게 교회 안에도 들어왔고, 그래서 성적인 자유로움이 교회 안에까지 이르게 되어졌습니다. 십자가의 복음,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부활, 구속의 복음의 본질이 여러분 육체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지 육체 밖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육체는 악하다고 할 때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부활과 그 몸을 통하여서 우리가 얻게 되어지는 그 구속의 능력은 아무것도 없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됐다. 바울이 말하는 영적이라 함은 정신적이고 지적인 능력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 속한 것을 말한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2장 14절에서 바울은 그렇게 말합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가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다. 여러분, 육체가 악하다고 생각하여서 마음껏 사용해도 된다. 그래서 쾌락주의에 빠지는 그들의 모습들을 발견하면서 그런 삶 가운데 과연 성령에 속한 사람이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바울이 물어봐요. 육에 속한 사람들은, 세상에 속하여서 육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자기네들이 정신적으로 지적으로 월등하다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이 과연 지적으로 정신적으로 월등한 사람들이냐? 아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과 함께 일하지 않는다면 그들에게 월등함은 없다 라고 설명합니다.
육에 속해 있는 사람, 세속의 힘과 성공의 숭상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은 성령의 일을 못합니다. 여러분, 성령의 일을 하십니까? 세상의 일을 하십니까? 대부분 다 세상의 일을 하시죠. 그러나 세상의 일을 하면서도 우리는 얼마든지 성령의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성도가 받는 것은 육에 속한 일만 쫓아갔기 때문에 그 일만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일을 못 받는 사람의 특징은 하나님의 일이 별 볼 일 없고 어리석은 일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저희 아들들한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대학을 고민하기 전에 신학을 한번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 너희가 아무리 생각해도 신학이라고 하는 그 학과가 다른 학과에 비해서 별 볼일 없고 목회자가 되는 것이 별 볼일 없이 보일지 모르지만 아빠가 생각할 때는 그거보다 더 값진 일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학과를 선택하기 전에 아들에게 책을 건네면서 목사들의 삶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다라고 했습니다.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적어도 훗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돌아갔다가 그 일을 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정말 기도 가운데 내가 이 일을 감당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멋진 사람입니다. 똑똑한 사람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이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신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제일 안타까운 것은 하다 하다 안 되니까 그걸 하는 사람들. 난 그 사람들에게 목회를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럼 성도만이 문제가 아니라 목회자들도 세상의 바람을 타고 들어옵니다. 좋은 차, 좋은 아파트, 좋은 옷, 많은 사례비, 그런 것에 집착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부활의 신앙을 언급하면서 신령함에 속한 것이고 거기에 신령한 몸을 유지하는 것을 설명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4절에서 보니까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나니 육의 몸이 있는 즉 또 신령한 몸도 있느니라 라고 표현합니다. 내 몸이 있어야 신령한 몸으로도 이끌어갈 수 있는 거예요. 네 몸을 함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신령함으로 세우라는 거예요. 네가 세상 가운데 신령함으로 네 몸을 세울 때 사람들은 네 몸을 흠모한다는 거예요.
왜 유대인들의 여인들이 로마의 남자들한테 인기가 있었는지 아세요? 그들은 정숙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모든 로마나 그리스 문화권에 살아갔던 사람들은 쾌락을 즐기면서 살아갔습니다. 이런 여인과 이런 남편들에게 누가 시집가고 장가가려고 하겠습니까? 자기들이 할 때는 기쁨이지만 막상 내 아내, 내 남편을 찾을 때는 이런 사람을 안 찾을 거 아닙니까? 근데 둘러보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정말 자기 몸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는, 쾌락을 즐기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들을 보고 심지어 로마 황제의 후궁으로까지 들어가는 일들이 로마 여인 가운데 역사 속에 등장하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육체의 몸으로 태어났지만 그 몸을 가지고 거듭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왜 술을 먹지 말고 담배를 피우지 말아야 되느냐? 그것도 하나님께서 주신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영혼이 맑으면 내 육체도 하나님 앞에 어떻게든지 맑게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게 신앙인의 자세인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더 거룩한 곳으로 드릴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더 좋은 곳으로 내 몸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릴까? 이게 신앙인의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하면 안 돼? 취하지만 않으면 되잖아. 자꾸 그런 꼬투리들을 잡으면서 세상에 있는 것들을 답습하며 교회로 가지고 들어오려고 합니다. 지금 이 시대에 우리는 세속의 어떠한 가치를 추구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고민해야 합니다. 성공과 부와 명품과 자기주의와 편향적인 생각에 사로잡혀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교회를 얼마나 좀먹게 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지금의 역사 속의 안에서도 얼마든지 발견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세상에서 들어오는 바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똑똑한 척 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분파가 형성이 되어집니다. 또 육체에 대해서 쉽게 생각하다 보니까 성적인 부도덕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또 우상의 제물로 인하여서 그것을 먹느냐 마느냐에 대한 문제로 인하여서 또 교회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또 영적인 은사를 무엇을 받았느냐에 따라서 그 높낮이를 높이고 낮추는 일들이 생기고 부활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를 가지고 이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분파는 우월한 지위를 확보하기 위해서, 자기 성취를 이루기 위해서, 또 만족하기 위해서 타인에 대한 고려가 없을 때 생겨나는 것입니다. 공동체의 분열이 그 분파 가운데서 이루어졌고 실질적인 복음적 사랑과 배려는 찾아볼 수 없고 지식과 지혜와 자유에 입각한 개인주의에서 그 분파와 은사주의는 더 한없이 높이 높이 올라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로 인해 교회 내에서도 그 은사를 두고 무엇이 높은지 무엇이 낮은지 그런 것들을 평가하는데 모두가 다 관심을 갖고 살아갔던 시점이었습니다. 당시 바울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너희들이 지적으로 탁월하고 또 탁월한 지도자의 명령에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들끼리 모여있는 그 공동체, 그리고 그 공동체가 하고 있는 그 은사운동들을 통하여서 오늘 바울은 그게 바울파냐? 바울파로 모이는 사람들은 교회를 창립한 사람이, 이 소아시아 지역에 교회를 창립한 사람이 바울이고 그 업적을 우리가 길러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모였던 그 파가 바울파입니다. 바울은 나를 추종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너무 좋았겠죠. 근데 바울은 그거에 대해서 난 너무 좋았다라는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왜 내 파가 있어야 되느냐라고 얘기합니다. 왜 목사파가 있어야 되느냐? 예? 교회 내에 왜 김대영파가 있어야 되느냐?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아볼로파가 생겼습니다. 웅변과 지식이 뛰어난 지도자였습니다. 바울이 아무리 교회를 세웠다 하더라도 말을 잘하는 아볼로를 따라갈 수 있느냐? 그리스의 모든 정치인들과 그리스와 로마를 이끌어가는 모든 사람들의 대표적인 사람들은 웅변가였다. 그러니 교회를 이끌어가는 이도 웅변가여야 된다라는 주장들이 나오기 시작하였고, 또 게바파가 등장하면서 야, 뭐니 뭐니 해도 예수님의 가장 대표적인 사도가 베드로 아니냐. 그러니 우리는 게바파를 만들어서 예루살렘과 가장 가까이 하는 그런 파를 형성하자. 그랬더니 마지막에 가서는 우리는 그리스도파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게바파도 아니고 아볼로파도 아니고 바울파도 아닌 그리스도파다. 여러분, 그리스도만 중심이 되어서 모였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파가 되었다는 것은 분리되어져서 저 사람들과 함께 하게 하지 않겠다라는 의도를 갖고 있잖아요. 모든 지도자 그룹과 차별화된 우월성을 주장하는 그룹이었지 진정으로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서 그리스도만을 위해서 살겠다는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리스도파도 잘못되었다고 오늘 바울은 설명하는 겁니다. 이런 계파 간 싸움이 진정한 지도자들의 존경심에서 그 계파가 형성되었다기보다는 사회적인 경쟁과 교회 내 서열화와 또 그 가치관에 사로잡혀서 자기네들끼리 끼리끼리 모이는 현상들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큰 교회를 가면은 웃기지도 않습니다. 사업하는 사람들은 사업하는 사람들의 선교회가 있고요. 정치인들은 정치인들만의 선교회가 있고, 법률가들은 법률가들만의 선교회가 있고, 그래서 거기 끼지도 못합니다. 같은 교인인데 레벨이 다릅니다. 법률가 선교회가 따로 있어서 거기에는 가고 싶어도 못 가요. 의사 선교회가 따로 있어서 교회 내에 의사 선교팀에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갑니다.
여러분, 그런 모양새가 교회 안에 있다는 것은 웃긴 거잖아요. 내가 뭔가 성과를 나타내기 위한 것이고, 내가 화려함을 보여주기 위함이고, 내가 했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함이잖아요. 그게 서열화이고 그게 계파 간의 싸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시에 성적인 부도덕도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근친상간이 유행했습니다. 근친상간이 유행했던 것은 다처 문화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 첩을 둘 수 있는 문화였습니다. 우리나라도 과거에 그런 게 많이 있었죠. 그래서 자기 아버지의 첩이 큰아들과 나이 차이가 많지 않기 때문에 계모와의 관계를 갖는 사람들도 당시에 많이 있었어요. 또 계모가 나이가 많다 보니까 출생된 그 자녀와 또 관계를 갖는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왜? 육체는 악하지 않다고 생각했고 세상도 다 그렇게 살아가니까 나도 그렇게 살아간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성경에도 찾아볼 수 있는데 다윗의 아들 암논이 이복누이 다말을 강간했던 사건을 우리는 사무엘하 13장에서 발견합니다. 여러분, 배다른 동생이라는 이유 때문에 쉽게 그런 행동들을 합니다. 아도니야가 다윗의 첩이었던, 자기 아버지의 첩이었던 수넴 여인의 아비삭을 아내로 삼고 싶었습니다. 말이 됩니까? 아버지의 아내인데. 성경 속에서도 그런 모습들이 수도 없이 많이 등장하고 있는 걸 볼 때 이 당시에도 그런 것들이 성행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고린도전서 12장 7절로 11절에 나타난 은사에 관한 내용에 있어서도 은사는 교회 공동체 내에서 그리스도를 닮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지 교회 내에 다양한 은사는 반드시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우월을 나타내기 위함이어서는 안 되는 것이었고 교회 공동체의 성장과 덕을 위해서 그 은사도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은사도 나는 지식의 은사가 있어. 나는 병 고치는 은사가 있어. 나는 영 분별하는 은사가 있어. 나는 방언하는 은사가 있어. 이게 더 높아 라고 하면서 따지는 겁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나는 돈을 잘 벌어. 나는 사회적인 지위가 있어. 나는 좋은 학벌을 가지고 있어. 그것을 자랑하는 은사의 모습으로 드러난다는 거예요. 교회 내에서 왠지 저 그룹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불행한 교회인 겁니다. 의사가 다른 사람들과 섞일 수 있어야 되고, 판사가 다른 사람들과 섞일 수 있어야 되고, 사업가가 다른 사람들하고 섞일 수 있어야 됩니다.
교회는 이익관계는 아니지만 돌봐줘야 되는 관계이긴 합니다. 교회에 이익을 보기 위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자기의 능력을 가지고 돌봐줘야 되는 관계로서 어려운 교인들을 살피고 이끌어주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퇴색되어지면 왜 나는 안 돌봐주지? 왜 나에게는 힘을 안 써주지? 라고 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하기 위해서 교회 가고요. 장사하기 위해서 교회 가고요. 그 모든 은사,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달란트들은 교회의 성장과 서로의 유익을 위해서 덕을 세우기에 필요한 것이지 자기의 우월감과 과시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항상 겸손해야 돼요. 여러분이 무엇이 되든 정말 억만장자가 되든지 아니면 세상에서 높은 지위를 가진 사람이 되든지 여러분이 과시하거나 우월할 수 없습니다. 이유는 여러분이 기도 가운데서 이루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일은 했고 내가 열심히 노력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 일들이 이루어졌음을 우리가 기억할 때 나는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도 특별히 잘하고 있는 것이 있죠? 모든 것이 교회 내에서 성장과 유익을 위해서 사용돼야 된다는 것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자랑이 돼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 인테리어를 하고 수리를 할 때에도 그 도와주신 분들이 자기네들은 수입이나 뭘 얻기 위해서 일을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어요. 너무나 감사했어요. 미안했어요. 나는 정상적인 대가를 줘야 된다는 사람이거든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혹사만 시켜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본인들은 그걸 극구 거부했습니다. 마지막에 일을 다 끝내놓고 제가 그 총감독을 했던 그분에게 따로 제가 수고비를 따로 드렸습니다. 근데 그분이 그 다음 주에 우리 교회에 오셔서 헌금을 다 하고 그냥 가버리셨어요. 여러분, 자기의 달란트, 건축의 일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이라고 자기는 생각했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돌릴까? 내가 다른 데서 충분히 하나님을 통해 은혜를 받았고 내가 살 만큼 가지고 있으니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아깝지 않게끔 드린다라고 하는 그 마음들을 보면서 아, 정말 아름답다. 저런 사람들을 통해서 목사도 마음이 변해지는데 세상 사람들의 마음들은 얼마나 변할까? 저 사람이 세상에 나아가서 어려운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어떤 모습으로 도울 건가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을 때 목사는 더 마음이 뜨거워지고 또 풍요로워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 교인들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서로에게 나눌 수 있는 그런 교회. 네. 우리 교회가 작지만 그래도 식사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얼마든지 나눠줄 수 있는 그런 교회이잖아요. 그런 교회이기를 계속 우리는 소원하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나타난 은사 역시도 과실을 드러내기 위함이었지만 올바른 은사가 드러났다고 보기에는 너무나 힘들다라고 하는 걸 우리는 압니다. 세속의 가치에서 헤어나고 그리스도인의 가치를 우리는 높여야 해요. 세속의 모습들은 너무나 좋은 게 많죠. 명품 좋죠. 강남 좋죠. 의대 좋죠. 좋은 차 좋죠. 그렇지만 그보다 더 좋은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의 품위를 더 높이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상은 그것을 보고 아우 너 예수쟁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값없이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렇지만 그것이 그 사람에게 있어서 값있게 보여질 수 있도록 내 육체와 내 영혼을 건강하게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공동체의 질서를 위해서 교회는 그 정체성을 가지고 그 교회의 본질에 입각해서 우리가 과연 우리의 것들을 서로 나눌 수 있는 그런 신앙인가 하는 것을 한번 살펴봐야 된다는 거예요. 결론을 맺겠습니다. 세상의 영향을 받아 교회가 미련해 보이거나 답답해 보일 수 있습니다. 얼마나 답답해 보이겠습니까? 이 시간에, 이 귀한 시간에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게 얼마나 답답해 보이겠어요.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 미련해 보이는 것이 너희들에게 있어서 가장 값진 것을 취하였다라고 설명합니다. 그건 세상의 기준으로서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가장 지혜롭지 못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지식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너희가 말하는 신비적인 사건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미련하게 보여집니다. 그러나 삼위의 하나님의 일하심은 세상의 그 어떤 지혜와 지식으로도 판단할 수 없는 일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누가 뭐라 해도 십자가는 구원의 완성이고 부활은 구원의 확증입니다. 그래서 그 확증을 우리가 보았기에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가치가 세상의 가치를 벗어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도록 촉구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을 또 세상에 나아가서 전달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